안녕하십니까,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지금 어디를 왔냐면은 부산에 있는 드럼101에 왔습니다. 사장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드럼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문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사실 부산에서 이 일을 하신 지 꽤 되셨잖아요.
저 2018년도에 개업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번에 그러면 명백하게 확장 이전이네요.
네, 확장 이전입니다.
건물 1, 제일 비싸, 임대료 제일 비싸다고 하는 건물 1층에다가 사실 좀 오고 나서 놀랐습니다.
네, 1층에.
사진보다 더 커서 조금 많이 놀랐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지금 설치되어 있는 드럼만 해도 요즘 트렌드를 반영해서 전자드럼만 지금 세보니까 8대, 어쿠스틱이 4대.
그쵸. 네, 그쵸. 네, 그쵸.
그것도 되게 그러니까 약간 컬렉션을 잘 해놨어. 되게 모델을 잘 골라서 진열해 놓으셨어.
그쵸.
많이들 궁금해 할 만한 전자드럼뿐만 아니라 어쿠스틱도 제가 볼 때는 정말 알짜로 갖다 놓으셔서 굉장히 이 부산에서 이런 드럼 혹은 이런 전자드럼을 실제로 와서 직접 얼마든지 쳐보고 나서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아마 경상도권 안에서는 여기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있는데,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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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부끄럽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면서 계속 생각했는데 경상도권 안에서 전자드럼을 보고 싶다?
네.
이것저것 좀 같이 한 자리에서 비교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그냥 여기로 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물론 저희 매장도 이렇게 해놓긴 했지만 어떤 전자드럼을 연주하든 같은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잖아요.
네네.
저는 이게 되게 크다고 보거든요.
이제 해운대에 있을 때는 그냥 드럼 앰프, 예, 드럼 앰프를 대부분 이제 드럼 앰프를 했는데 소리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죠. 대부분 다.
네, 그냥 달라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전하면서 이제 믹서도 구비하고 이제 스피커 해서 쳐보니까 드럼 앰프 가지고는 예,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특히 이제 교회에서 많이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믹서에 딱 꽂아서 이제 한 것 때문에 아마 비교가 거의 잘 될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원래 보통의 다른 전자드럼 이렇게 진열을 해놓는데 보면은 일단 앰프 용량도 작지만 이게 여러 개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같은 앰프를 놓은 게 아니라 서로 다 다른 모델을 갖다 놔가지고 이게 지금 앰프 때문에 이 소리가 나는 건지 전자드럼이 바뀌어서 이 소리가 나는 건지 약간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아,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치, 그쵸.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시스템 너무 추천해드립니다.
그쵸.
게다가 지금 보니까 믹서가 X30이에요.
네, X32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매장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혹시 가능하시면은 교회에서 전자드럼 보러 오실 때 엔지니어를 대동해서 오시면은 저기서 오퍼를 직접 보면서 소리를 들으실 수 있잖아.
아, 그쵸.
이것도 사실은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드럼 창고만 하던 거를 이번에 드럼 101에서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우리 둘밖에 없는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laughs> 그건
이렇게 진짜 엔지니어가 와서 원래 하시던 대로 오퍼 보세요, 하시던 대로 EQ 만져보세요 라고 할 수 있는 데는 예, 저희 둘밖에 없지 않나.
그쵸. 그렇죠.
요즘 전자드럼 뭐가 제일 좀 반응이 좋아요?
여전히 NUX랑 EF노트가 제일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도 그래요.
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마다 1등 한 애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 대부분의 1등을 EF노트랑 NUX가 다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저희가 롤랜드 야마하 매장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사장님이나 저나 약간 이걸 갖다 놓은 이유가 <laughs> 똑같더라고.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비교해보고 사시라.
그렇죠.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다 저렇게 말만 듣고 하는 것보다는 직접 자기가 다 쳐보고 다 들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는 게 나중에 약간 사놓고 나서 뒤가 살짝 구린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없습니다.
네, 저는 너무 이 지금 야마하도 있고 롤랜드도 있고 지금 EF노트, NUX 뭐 다 있는데 너무 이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저기 지금 완전 메인 자리 저 길 가는 사람들이 보는 그 쇼윈도 위에는 EF노트 5X가 있는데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나가면서 잠시 멈췄다가 가시거나 저게 뭐지? 저게 전자드럼인지 어쿠스틱 드럼인지 뭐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보고 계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저 자리는 너무 상석이라 조명 한 2개만 더 추가해 주시면 <laughs> 퇴근하고 집에 가실 때도 불 켜놓으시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오시면서 지나가서 들어오신 분도 있으세요. 이거 한번 쳐봐도 되냐고. 네. 그래서 그분들이 전자드럼 한 번도 접한 적이 없어. 네, 접해본 적이 전공생인데도. <laughs> 그래서 와서 쳐봐도 되냐고 해서, 네, 와서 쳐보고 가시고.
너무 좋지. 그 혹시 일본 밴드 중에 그 미스터 칠드런이라고 아세요?
네. 네.
거기에 쿠루미라는 곡이 있어요.
네.
뭔지 아세요?
아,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게 제가 지금 사장님처럼 너무 이런 대로변에 오프라인 매장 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네.
뭐냐면 그 쿠루미가 뮤직비디오가 뭐냐면 내용이 그거예요.
아.
소시적에 밴드에다가 사는 게 힘들어서 내려놨던 분이 나중에 다시 밴드를 하게 된다 이런 스토리인데, 그 주인공이 길 가다가 누구한테 부딪혀가지고 동전을 떨어뜨린다?
음. 음.
동전을 주우면서 보니까 악기샵이 있는데 거기에 기타가 조명을 빡 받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서 나 기타리스트였지 하면서 이제 스토리가 시작돼.
아.
제가 볼 때 딱 저 자리야.
아. 아.
딱 저 자리.
<laughs> 네.
나 드러머였지 하면서 이제 다시 이제 하는.
그렇죠. 음. 일부러 저기 놔둔 것도 있습니다. 네, 제가 일부러 저기 놔뒀고.
그리고 보니까 건반도 있어요.
네, 저희가 드럼을 주로 판매를 하지만 건반도 팔고 있다.
야마하. 네.
이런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저 야마하 건반을 진열하게 된.
너무 잘하셨다. 그러게요. 야마하 건반이 한두 개가 아니야. 되게 많아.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CP88도 있고 좋은 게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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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반 하신 분들도 이제 영상으로만 보기에는 니즈가 좀 충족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와서 터치감도 보고 이제 만져보고 소리도 한번 켜보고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드럼은 100%고 이제 건반 이런 것도 조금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곳이 저도 생각보다 많이 없다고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저도 좀 갖다 놓게 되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게 어쿠스틱 드럼 쓰시는 분들은 액세서리들이 많이 필요하고 헤드도 갈고 스틱도 다시 사야 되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다 있더라고.
예, 그렇죠. 네, 다 있습니다.
헤드도 생각보다 종류가 많고 스틱도 종류가 많고 지금 스네어도 몇 대 이렇게 전시돼 있고.
그렇죠. 예.
이게 궁금한 게 만약에 스네어 튜닝을 해야 돼. 그래서 피도 갈고 튜닝도 받을 겸 스네어를 같이 가지고 오면 튜닝을 좀 해주시나요?
그냥 헤드값만 받고 해드려요. 지난번에 초보인데 이제 스네어를 이제 사셨다 하더라고요.
네.
중고로 사셨는데 뭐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오, 네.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셨는데 거제도에서 오셨어. 거제도에서 오셔가지고 이걸 들고 오셨는데 핀스트라이프 투명피를 <laughs> 스네어에 꽂고 오신, 예, 꽂으.
아, 진짜, 진짜 초보시구나.
이거 맞나요? 이렇게. 아, 이거 아니라고. <laughs> 골라서 그 튜닝 해드리고 이 소리라고, 이 소리라고, <laughs> 이 소리라고, 맞아, 이 소리라고 하면서 튜닝했는데 그냥 제가 그냥 헤드값만 받고 오셔서 또 스틱이네, 스틱 같이 다 사가시고 튜닝 값은 아예 안 받고 헤드값만 받고 해서 가신 적 있으세요?
아. 아. 거봐. 드럼101 매장이 얼마나 지금 사람들한테 필요한 존재인지 필요한 공간인지를 지금 계속 앞으로도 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볼 땐 여기 더 확장돼야 돼요.
저, 네, 네.
그러니까 공간이 확장된다는 것보다는 더 많은 이 지금 이런 빈 공간, 이런 빈 벽도 언젠가 사장님들 하나씩 뭐라도 이렇게 채워놓으면서 더 많은 분들이 왔다가 자기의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해소하고 가실 수 있게 아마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너무 큰 결정이셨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여기가 지금 대로변이고 1층이고 이렇게 넓으니까 제가 볼 땐 전에 있던 장소보다 임대료가 배는 더 들었을 것 같은데.
5배.
<laughs> 5배요?
전에 있던 데가 너무 저렴했거든.
아, 그래요?
엄청 저렴했습니다. 이게 나중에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실 만한, <laughs> 깜짝 놀라실 만한 거의 뭐 5배라고 보시면. 그러면 아, 전에가 엄청 쌌구나 <laughs> 생각하시면.
근데 엄청난 용기셨겠네요. 2배도 지금 용기를 발휘해야 되는데 5배면은 약간 미쳐야 되는 거 아닌가?
그쵸, 그쵸, 그쵸. 제가 또 워낙 드럼을 좋아해가지고 뭐 큰 맘 먹고 인생에 뭐 이럴 경우가 몇 번 있겠냐 싶은 생각으로 어쨌든 저 너무 드럼을 좋아한 나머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응원합니다.
옛날에는 드럼 매장 하면은 일단 몇 개 있지도 않지만 다 지하에 박혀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드럼은 소리가 크고 기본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음할 거 아니면 밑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지금 전자드럼 시장으로 완전 드럼 시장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1층도 가능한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옛날에는 이게 건물에서 제일 비싼 임대료를 내야 되는 1층에다가 악기샵을 한다는 게, 특히나 드럼은 시장이 너무 작아서 몇 명 안 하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1층에다가 매장을 내기엔 너무 위험 부담이 커서 불가능했었거든.
그쵸. 위험도 크고 드럼이 또 부피가 크잖아요.
그치. 몇 대 못 나.
예, 몇 개 못 넣습니다.
몇 대 못 나. 이렇게 넓은데도 지금 14대 정도 났는데.
<laughs> 예, 몇 개 못 나와서 어쨌든 큰 평수를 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맞아요.
타악기 시장 자체가.
맞아.
우리가 드럼만 있지 이게 뭐 퍼커션도 있고 뭐 콩가도 있고 이렇게 돼버리면 예, 정말 <laughs> 이 장소가 이제 부족할 정도로.
<laughs> 아, 그지, 그지.
근데 그래도 막 이 평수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죠.
저도.
예, 감사하죠.
왜냐면은 드럼 시장이 그만큼 많이 커졌잖아요.
예, 많이 커졌습니다.
취미 연주자들이 왕창 늘어나고 그분들이 대부분 전자드럼으로 집에 놓고 드럼을 계속 영위하면서 생활하면서 시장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사실 이런 비싼 임대료도 어느 정도는 한번 베팅해볼 만하다라는 수준까지 왔잖아.
그렇죠. 네.
저는 사실은 지금 드럼 101이 포문을 열었지만 각 지방마다 이제는 드럼 전문 이런 매장이 좀 생기면 어떨까. 충분히 수요가 있는데 새로 살려는 수요도 있지만 기존에 쓰고 있는 사람들도 유지보수를 해야 되니까 케어를 받아야 되거든. 그래서 뭐 튜닝도 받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렇죠. 그 연령대도 생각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폭이.
그렇지.
예, 거의 저희가 이제 가는 데가 거의 60대, 70대 이런 아저씨 아주머니들도 드럼을 사세요. 이게 예전에는 뭐 젊은 사람들만 하는 그런 악기인 줄 이제 보통 생각하셨는데 40대 이러신 분들 다 교회에서 반주를 다 하시고, 예, 근데 50대, 60대 이렇게 넘으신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많이 느셨어요.
맞아. 그죠? 맞아, 맞아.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유튜브가 진짜 크게 한몫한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저 매장에서 이제 손님 응대하면 옛날에는 뭐 보러 오셨어요? 하면 아, NUX 7X 보러 왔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제 뚱땅뚱땅 쳤거든. 근데 한 작년서부터는 자, 여기 있습니다. 쳐보세요. 하면 저 아직 드럼 안 배웠는데? 라고 하시는 거야.
음.
아, 그러면 이제 학원 다니시려고요? 라고 물어보면은 학원은 아니고 유튜브로 배우면 되지 않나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애초에 유튜브로 배워야지 라고 생각했고, 배우려면 근데 악기는 있어야 되잖아 해가지고 그래서 오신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은 아니 유튜브에 이렇게 많이 가르쳐주는 사람이 많은데 학원을 꼭 가야 되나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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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약간 그러니까 해보고 유튜브 보고 해보고 괜찮다, 재밌다 하면 그때 가서 학원을 한번 알아볼게. 약간 순서가 바뀐 거죠.
그쵸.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더 전자드럼이 이렇게 시장이 커지고, 게다가 전자드럼이 옛날에는 우리 다 똑같이 인정했잖아. 전자드럼은 안 돼.
안 됩니다.
걔네는 아무튼 안 돼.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런 손 베린다 너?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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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간 이랬는데 전자드럼이 워낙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는 안 그렇잖아.
네, 네, 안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이 따라왔단 말이야.
네, 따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학원 선생님들도 이런 꼰대 같은 얘기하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더라고.
네, 없습니다.
실제로도 저희가 이번에 위드페 하잖아요.
네.
거기 김수진 지원자님이라고 전자드럼으로만 가르치는 학원에서 배우셨다가 이번 오디션 때 처음으로 어쿠스틱을 하셨는데 너무 잘하신 거야.
아, 아,
당연히 붙었지, 그렇게 잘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모든 전자드럼에 대한 어떤 그동안 편견들이 많이 깨지면서 더 판매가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또 새로운 브랜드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지.
예, 롤랜드 야마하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의 전자들이 너무 잘 나와서, 예, 그래서 약간 선택의 폭이 더 넓어졌다고, 예, 훨씬 훨씬 넓어져서 더욱더 이제 선택폭 넓어지니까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훨씬 넓어졌죠. 네.
예, 충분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악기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뭐 거의 피아노, 거의 뭐 피아노, 뭐 통기타, 뭐 이런 위주였는데 이제 드럼이 약간의 전부 다 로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너무, 너무.
옛날 옛날 송골매 이런 주로 음악을 듣고 이제 잘하신 분들은 드럼을 하고 싶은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이게 감당이 안 돼.
그치.
예, 근데 이제 전자드럼이 너무 많이 나왔어. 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이 이제 다 충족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위드페를 하게 된 것도 그런 분들한테 무대를 제공해주고 싶어서 시작한 거거든요. 나도 열심히 하면 언젠간 저기 나도 한번 서겠구나라는 그런 좀 희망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가능하니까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응원하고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거고,
감사합니다.
더 많이 흥해지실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네, 와서 보니까 더 확신이 드네요. 어떻게든 최대한 저희 드럼 창고랑도 좀 협업하셔서 저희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얘기하시면 저희가 최대한 다 지원할 테니까 저희를 좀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도 드럼 101을 좀 많이 활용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저희 뭐 부산 쪽에서 이렇게 아니면 경상도 쪽에서 뭔가 드럼, 뭐 전자드럼 문의 오면은 아 그거는 그 부산대 앞에 드럼 101이라고 거기 있으니까 글로 직접 가셔서 상담 받으시고 쳐보시고 구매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해서 좀 같이 좀 협업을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시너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드럼 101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저희 뭐 인서트 영상도 많이 나갔고 하니까 충분히 외관이나 이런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너무너무 마음에 드실 거고, 한 번쯤은 꼭 와야 되는, 경상도 안에서는 꼭 와야 되는 어떤 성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가게 비우고 어디 못 가시겠는데?
그렇죠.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이 공간을 대관도 한다면서요?
<laughs> 네, 뭐 제가 뭐 크게 뭐 비싸게 주고 하는 건 아니라서 어쨌든 여기 무대 공간을 어떻게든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것이니까 음악이든 뭐 어떤 강연이든 뭐 세미나든 뭐 상관없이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저희 저렴한 가격으로.
네. 맞아요. 이미 예약이 어느 정도 몇 번 지금 되어 있는 것 같던데?
네, 네, 네. 드럼 학원에 이제 드럼 전문 학원에서 여기서 공연을 하겠다고 이미
되지. 건반 있지, 베이스 앰프 있지, 일렉 앰프 있지, 뭐 다 있는데 뭐.
벌써 연락이 오셔가지고 벌써 11월에 이제 벌써 이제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특히나 여기 좋은 게 영상 찍었을 때 진짜 이쁘게 나올 수 있는 벽을 만드셨어.
네, 네.
이게 되게 크거든요.
네.
저는 요것도 아주 너무 신의 한 수였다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부산대 앞에 있는 새로 오픈한 확장 오픈이죠. 네, 드럼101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드럼창고 장용색 대표였고요.
드럼101 문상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